또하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일월 십육일 목요일 장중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힘차게 알아볼 섹터는요, 바로 양자컴퓨터 관련주입니다. 어, 제가 씨이에스 이공이오 개막하고 나서 양자 관련주들이 고점을 형성했던 일월 칠일자로 어, 우리 이제 차익 실현 어느 정도 하고 조정을 준비합시다. 관련주들의 흐름을 정밀 분석해봅시다 라고 했었죠. 그러고 나서 팔 일 뒤인 어저께 일월 십오일자로 제가 양자 관련주들 폭등 맥점이 다가왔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무조건 사셔라. 이 말씀을 드린 게 열아홉 시간 전이었네요. 자, 여러분들은 다른 거 안 보셔도 됩니다. 우리 십팔만 명의 구독자분들 어, 또박이만 잘 따라오세요. 오늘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 영상 하단 부분에 따봉 표시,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같이 기분 좋게 수익 내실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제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 자, 일단은요, 우리가 이 양자 컴퓨터 시대가 개화되는 걸 보면서 실질적으로 국내 관련주들의 가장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 게 어떤 거라 그랬죠? 어, 미 증시 여기에 상장되어 있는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 흐름을 무조건 추적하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전일 미증시에서요, 씨피아이라고 하는 소비자 물가지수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그 지표 자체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을 딱 불식시켜주면서 십 년물 국채금리 또한 하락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걱정거리였던 환율까지 어느 정도 안정이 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이제 양자 관련해서 개별 이슈로 인해서 관련주들의 폭등이 나와줬죠. 뭐 대표적인 퀀텀 컴퓨팅 칠십오 퍼센트 폭등이 나왔습니다. 아이온큐 삼십칠 퍼센트, 씨씨큐 삼십삼 퍼센트, 리게티도 삼십일 퍼센트 올랐죠. 그리고 퀀텀사이 요 친구 또한 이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장 마감 이후에 지금 프리장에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늘 장 시작과 동시에 가장 먼저 부각받았던 섹터가 누가 뭐라 해도 양자 섹터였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총대장주라고 할 수 있죠. 엑스게이트. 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거래량의 법칙에 따라서 세력들이 제대로 입성했었던 이 장대 양봉의 시가 부분을 정확하게 어, 지지를 해주면서 추세를 돌려나가는 모양새입니다. 자, 어저께는 이제 급등이 나왔었다가 윗꼬리를 단체로 마감이 됐지만요, 오늘 장중에 갑자기 십오 퍼센트 이상을 들어올리면서 우리는 오늘도 복리를 잘 취해가고 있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대장주인 엑스게이트가 끌어주니 뭐 케이씨에스라던가 뭐 아톤 요런 친구도 이제 어제보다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부터는요, 추세를 제대로 돌려서 그냥 거래량도 없이 개미털기 이후에 다음 파동을 만들어 나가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판단이 드는데요. 무엇보다도 양자 관련주들 어, 종목 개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날은 요 종목, 그리고 다른 날에는 요 종목, 이렇게 어, 급등이 나와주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는 게 쉽지가 않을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음, 제가 열아홉 시간 전에 찍어드렸던 양자컴퓨터 관련 영상에서 이 말씀을 드렸죠. 폭락이 나왔던 이유가 뭐였어요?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황 씨이오가 이번에 열렸었던 씨이에스에서 유용한 양자 컴퓨터는 이십 년은 걸릴 것이다. 어, 요런 망언을 해줘가지고 급락이 나왔었죠. 근데 이제는 뭐야? 어, 병 주고 약 주고. 어. <laughs> 자, 오늘은 또 요런 소식이 나왔어요. 엔비디아에서 지티씨 이공이오에서 퀀텀 데이, 말 그대로 양자의 날 행사를 개최한다. 이게 언제 열린다고요? 올해 삼월 이십일. 그렇기 때문에 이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이 파동을 만들어 나갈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방금 전에 공부방에서 요 말씀을 드렸죠. 음? 양자 대장주 누구냐? 어? 엑스게이트, 아톤. 제가 두 시 십육 분에 또 외쳐드렸어. 음, 이제는 살 때라고 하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요 두 종목 포함해서 양자 관련주들 추가적으로 폭등 랠리가 나와주고 있죠. 그럼 차트들이 거의 다 비슷해요. 어, 이거 아이씨티케이 이 종목도 한번 봐봐요. 세력들이 입성했죠. 그리고 시가 음, 안 깨트리고 지금 이제 수급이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있죠. 얘는 거래량이 아직까지 확실하게 안 실렸기 때문에 이 바닥을 쭉 다져줬다가 터트릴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시가총액 작은 녀석들 있잖아요. 뭐 한국첨단 소재도 마찬가지고, 뭐 아이윈 플러스, 어, 그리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음, 요런 친구도 한번 봐봐요. 근데 변동성 큰 게 좀 두려우신 분들은 그냥 대장주 하는 게 맘 편할 겁니다. 음, 대장이 괜히 대장이 아니거든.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종목들 싹 다 폭등이네요. 아이씨티케이 시간이 걸릴 것 같았지만 오늘 아침 대바람부터 거래량 수급이 실리더니만 장대 양봉이 서주고 있죠. 오늘 장에서만 이십삼 퍼센트 급등 나왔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장중에도 많은 도움을 드리죠. 바로 또박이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 있습니다. 어, 정말 말 그대로 무료 공부방이고요. 자, 어저께 여러분들 공부방 들어와만 계셔서도 일월 십오일자로 아톤, 엑스게이트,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케이씨에스까지 모두 급등 나오기 전에 담아놓을 수가 있었죠. 음, 제가 그랬잖아. 양자 컴퓨터 또 먹자고. 특히나 아이씨티케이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죠. 음, 우리 가족분들 너무 축하드려요. 어, 제가 아무래도 장중에는 이런 거 해드리느라고 바쁘다 보니까 어, 지금 벌써 구독자가 몇 명이 됐죠? 만 삼천백칠십오 명이나 들어와 계십니다. 어, 들어오시면 누구나 무료 추천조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어, 비공개 링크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마감 전에 얼른 신청해주세요. 여기 아래 제 번호 적어놨습니다. 팔삼사육 이일삼팔. 어, 이거 제 번호니까요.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문자 남겨놔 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영상 다 찍고서 비공개 링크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어, 신청하는 거 오 초면 가능하니까 오늘은 꼭 마감되기 전에 링크 받아가세요. 어, 제가 이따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다가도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래도 하루에 모든 섹터 전 종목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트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실시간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을 잡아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도 보시면 제가 오전 열 시 사 분경에요. 링크 제네시스 장중에 수급까지 보고서 추천드렸습니다. 어, 그랬더니 그때부터 이제 차트를 위쪽으로 형성을 시키면서 우리 기분 좋은 수익을 또 가져올 수가 있었죠. 음, 열 시 사 분이면 불과 여기였습니다. 음, 삼성전자 그리고 엔비디아가 지금 원하는 기술력으로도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자, 이 종목을 제가 다 잡아드리면서도 단순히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공부방에서는 이 종목을 왜 추천해 드렸고 앞으로 어떻게 될 흐름이 보이는지 어, 그런 것까지 상세하게 해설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바로 삼각수렴 패턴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맥점을 무조건 잡아내야 된다 하면서 분봉 차트, 일봉 차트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죠. 자, 일봉 차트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요. 저점은 계속 높여나가면서 그리고 위쪽에서는 일부러 찍어 누르는 형태가 발생을 하고 있죠. 아무리 누른다 하더라도 빠져나가는 거래량은 포착이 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큰 파동에서 출발을 해서 점점 이 파동의 크기가 줄어든다는 거죠. 보통 이런 상단 부분을 뚫어냈을 때 장대 양봉이 쓰곤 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이었죠. 어, 이런 거 놓쳤으면 또박이 잠 못 잤어요. 자, 그러면서도 이제 같은 패턴을 보여줬던 종목 또 동시에 추천이 나갔었죠. 대동. 어, 로봇 관련주이자 이제 재건 관련주로도 같이 묶여있는 녀석입니다. 열 시 이십팔 분에 정확하게 추천이 나갔었죠. 자, 이 친구도 일봉 차트 보시면 어때요? 처음에 큰 파동, 첫 급등이 나왔다가 일부러 눌러주는 형태. 그러면서도 저점은 올려나가고 위쪽에서는 상방이 제한이 걸려있는 형태. 파동이 점차 점차 줄어들게 되면서 이제 음, 수급이 들어오면 빵 하고 날아갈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음, 이런 거 놓쳤으면 안 되죠. 수익 내셨어야지. 어, 그쵸? 수익 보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이런 거를 매일마다 어, 함께 하고 있으니까 어, 들어오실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남겨놔 주시면 됩니다. 우리 들어와 계신 가족분들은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아셨죠? 자, 아무래도 지금 양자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요, 엔비디아 젠슨황 씨이오가 어떤 거를 연다 그랬죠? 양자 관련해가지고 퀀텀 데이, 어, 말 그대로 행사를 주최한다 그랬습니다. 그 일정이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이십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도 이러한 일정을 지켜보면서 파동을 만들어 나갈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아무리 뭐 윗골이 발생하고 눌러주는 것 같아도 지금 절대 내리는 구간이 아니라 쓸어 담아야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전일 미증시에서도 강했던 이유가요, 바로 요것 때문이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죠. 양자 컴퓨터 시대를 앞당긴다. 이제 퀀텀 레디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도입한다 그랬습니다. 이 퀀텀 레디라고 하는 프로그램은요, 말 그대로 기업용 양자 컴퓨팅 솔루션입니다. 자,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기업 중 하나가 이런 식으로 양자 관련한 솔루션을 공개했다는 거는 음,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겠죠. 그런 기대감들이 미 증시에서도 그리고 국내 관련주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엑스게이트 차트에서요, 이렇게 캔들을 지워보면요, 어떤 식으로 돼 있습니까? 음, 확대를 한번 해보면 지금의 이 보라색 선이 가장 빠른 단기 추세선인 오일선입니다. 지금 이제 추세를 돌려나가기 위해서는 가장 빠른 단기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음, 올라가주면서 파동을 만들어 나가야겠죠. 자, 그 다음이 바로 이십일선입니다. 이게 지금 아무래도 현재 캔들 대비해서 위쪽에 위치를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저항 구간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면서 이 위쪽에 있는 이십일선이 딱 내려와주고 음, 이렇게 정확하게 골든 크로스가 되는 거를 기대를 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장대 양봉이라던가 이런 식의 큰 상승 흐름이 나타나기 마련이거든요. 자, 지금 이 차트랑 비슷한 차트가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어, 재건 관련주도 계속 언급드리면서 추천드렸었던 종목이죠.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아무래도 뭐 재건이라던가 최근에 아주 큰 산불이 났었죠. 어, 엘에이 산불 관련주로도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오늘도 역시나 역사적 신고가 부근에서 추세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당시 음, 십이월 십일자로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방에서 추천해드렸었던 종목인데요. 어, 이제 많은 분들은 왜 굳이 이 자리에서 추천해드렸는지 의문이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는 정확하게 해설까지 해드렸죠. 이거 봐요. 어, 요런 눌림목을 잘 잡으니까 어때요? 이만 원대였는데 지금 사만 삼천 원이야. 어, 요런 식으로 우리 수익 같이 내자는 겁니다. 아셨죠? 자, 지금 이 종목의 차트에서도 이렇게 캔들을 지워보면요, 이때 당시의 차트가 요랬어요. 음, 요랬단 말이야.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였어요? 이게 다 이렇게 수렴이 되면서 골든 크로스가 돼야 된다. 보라색 선이 딱 위쪽으로 크로스가 되는 이 시점, 음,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필요해요. 그리고 지금 엑스게이트 혹은 뭐 케이씨에스, 아톤 요런 친구들이 다 어, 이런 식의 차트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무조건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이 적기를 놓치시는 분들은 어때요? 급등 나오고서 따라서 하기 마련일 겁니다. 그리고 그때가 된다면 이미 어, 먹을 게 적어지는 상황이겠죠. 자, 보통 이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요, 수급이 딱 받쳐주면서 급등 랠리가 나옵니다. 어, 전고점을 뛰어넘는 봉들이 생겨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거 봐요. 어, 뭔가 감이 오셔야 돼. 이런 식으로 재미없게 흘러갈 수 있어요, 당분간. 어, 그렇지만 이 선들이 다 모이면서 이렇게 갈 거야. 음? 장대양봉. 이 며칠 횡보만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장대양봉 하나만으로도 여기까지 도달합니다. 실제 그랬잖아요, 전진건설 로봇도. 야, 근데 심지어 아톤 요런 종목은요, 지금 데드크로스도 안 됐어. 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힘 자체가. 요런 식으로 형성이 될 수가 있겠죠. 음, 지금 차트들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 어, 거의 다 비슷해요. 뭐 누가 좋고 누가 안 좋고 이런 게 아니라 대장주가 이끌어주면 어차피 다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대신에 그 실시간 수급을 보고서 타이밍을 조금 더 정확하게 잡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맥점 딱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니까 공부방에서도 함께 하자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미 증시에서도 양자 관련주들 무조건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뭐 엑스게이트와 같은 대장주들의 흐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이 파동 다 먹자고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어, 우리 무료 공부방은 마감되기 전에만 저한테 숫자 육 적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비공개 링크 발송 드릴게요. 저는 이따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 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